당진아재입니다. 아, 안녕하세요, 당진아재입니다. 이렇게 하나 또 자르고요. 영상을 편집을 좀 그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하나 또 까대기 쳐봅시다. 지금 몇 박스가 누락돼서 안 왔어요. 그래서 어, 운송사에서 박스가 몇 개 누락됐다, 미안하다 막 이래서 이렇게 한 번씩 올 때 안 올 때도 있습니다. 소, 아니 얘는 극소량인 것 같은데 오다가 취소가 돼서 저희 쪽으로 그냥 사업자 통관으로 받아낸 것 같은데, 아 얘구나. 얘는 뭐냐, 음 얘는 지금 뭐냐면요, 어, 경적, 음, 경적인데 저번에 경적을 받아왔잖아요. 얘는 어, 뭐야 이거, 얘는 경적이에요. 육십 볼트, 육십 볼트에 쓸 수 있는 이게 전압이 있더라고. 육십 볼트 경적입니다. 디씨 육십 볼트 주변에 와리가리로 해서 육십 볼트 위아래로 한 십 볼트 넣으시면 돼요. 그러면 소리가 납니다. 그래서 어, 내가 어, 전동 킥보드 육십 볼트인데 경적 필요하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럴 때 이런 데 넣으시면 돼요. 사십팔 볼트, 삼십육 볼트도 다 있습니다. 이걸로 튜닝 하시는 분들은 보시면 여기에 육십 볼트로 찍혀있죠. 근데 이제 튜닝 할 때 우리가 이거를 그냥 이거를 그냥 이렇게 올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느냐. 예. 자, 자, 얘가 세트예요. 그래서 얘를 따로 추가로, 추가 옵션으로 한 줄에 천 원씩 올리면 됩니다. 어차피 천 원이 돈이 아니기 때문에. 옛날에, 지금 천 원이 옛날에 백 원이라. 그래서 얘 플러스 마이너스 있죠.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 있나? 없을 거예요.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만 들어가면 될 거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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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하고, 이거 피부 벗겨 가지고 이제 우리 주름 그 튜브링 있죠. 딱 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만 넣으면 빵 거리는 거예요. 뭐 전동 스쿠터, 전동차, 전동 노인 그 휠체어, 휠체어 같은 거 튜닝해도 되고, 전동 휠체어 경적, 전동 스쿠터 경적, 전동차 경적, 전동 킥보드 경적 다 됩니다. 전압에 맞춰서 이제 사가시면 되고, 요 플러스 마이너스 어, 전선 잭 추가로 해서 어, 봅시다. 얘가 경적이니, 얘 경적이네요. 딱, 딱 열었는데 약간 그런 느낌 있죠. 야, 어디 가서 비누 같은 거 공짜로 한 박스 주워온 그런 느낌. <laughs> 그런 느낌. 야, 육십 볼트잖아요, 다. 아, 육십 볼트고, 이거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. 육십 볼트고, 육십 볼트가 제일 많겠죠. 육십 볼트, 사십팔 볼트 같이 써도 돼요. 오십, 육십 볼트라 해도 플러스 마이너스 십 볼트 넣으면 다 됩니다. 사십팔 좀 넣어도 다 돌아갈 거예요. 나중에 전기 한번 물려볼게요. 그리고 얘가, 어, 사십팔 볼트 찍혀있죠. 사십팔 볼트. 어, 사십팔 볼트 껍데기에 찍혀있는데 왜 이걸 전압을 나눠놨는지 모르겠는데, 일단 또 육십 볼트 있고, 옆에 보면, 어, 육십 볼트 있고, 그 다음에 사십팔 볼트 있죠. 사십팔 볼트 있고, 육십 볼트, 사십팔 볼트 대부분 다 거기 있을 것이야. 이십사 볼트 쪽이 있을 거예요. 어, 없네. 얘는 얘는 전압이 없네.
미쳐버리겠네. 어? 전압이 없네. 얘가 이십사 볼트인가? 하여튼 그럴 거예요. 전압 있으니까 전압 옵션대로 올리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경적 할 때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 같이 줘야 된다. 예, 그, 저 같이 추가 옵션에 넣어야 된다. 필요 없, 있으신 분들은 그냥 바로 연결하면 되니까 필요 없고, 그 다음에 남은 것들, 어, 박스 없냐? 왜 허전하지? 조금 더 뜯고 싶은데. 아, 자, 요렇게.